자, 올림포스 기출독해 고1 12강의 1번으로 가보죠. While moving is difficult for everyone. 이사죠. 이사는 모든 사람들한테 어렵겠지만 이것은 특히나 특히나 스트레스가 많이 많이 준다. 아이들한테. 오케이? 아이들은 잃어버린다. 안정감을. Their sense of security는 안정감을. 그리고 may feel disoriented. 중요한 단어예요. Feel disoriented라고 하는 것은 혼란을 느끼다. 혼란스러움을 느끼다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네, 혼란스러움을 느끼다. 됐죠? 좀 조절했고요. 언제? 그들의 루틴이 방해받았을 때, 그들의 루틴이 disrupted, 방해받았을 때. 그리고 모든 그들의 all that is familiar is, 여기 좀 중요하네요. 여기 다 중요하다. 이렇게 all이 주어입니다. all. That부터 familiar까지가 all을 꾸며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is가 동사가 됩니다. 됐죠? 선행사가 all인데 왜 is냐 이럴 수 있거든요. 예. Is가 두 개라서 시험에 안 나오긴 하겠지만 이 all 자체가 명사로 쓰일 때 얘가 사물을 지칭하면 단수 취급을 하고요. 사람을 지칭하면 복수 취급을 합니다. 이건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예, all 자체가 명사가 될 때 사물을 지칭하면 단수, 사람을 지칭하면 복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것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단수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루틴이 방해받고 그 다음에 친숙한 familiar니까 친숙한 모든 것이 사라질 때, take away 뺏어질 때 혼란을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이사하면 아이들이 혼란을 가장 느낀다. 3살에서 6살 정도 되는 젊은 아이들은 특히나 영향을 받습니다. 뭐에 의해서? 이사에 의해서. 수동태니까 알아두시고. 이 나이 때, 이 stage, 그러니까 이 시기에, 즉 3살에서 6살 시기에 <clears throat> 그들의 이해 능력은 상당히 literal하다. Literal하다는 것은 융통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융통성이 없다. 그러니까 flexible 하지 않다는 거죠. Inflexible. Inelastic. 이 두 개는 다 융통성이 없는 거예요. 동의어니까 알아두세요. 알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것은 가주어죠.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죠. 네. To imagine beforehand a new home and their new room이요. 그러니까 미리, 이거 미리 미리 이거는 in advance 동의어를 좀 알아두는 게 좋겠다. 여기는 in advance 미리 미리 새로운 집과 그들의 새로운 방을 상상하는 것은 어렵다. 이사 가기 전에.
어린 아이들은요, 걱정을 갖고 있어요. Such as, will I still be me in the new place? 이게 무슨 말이죠? 새로운 장소에서 will I still be me? 내가 나일까? 내가 변하지 않을까? Will my toys and bed come with us? 내 장난감과 침대가 나랑 같이 갈까? 이런 걱정한다는 거죠. 애들이 혼란스럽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it is important 역시 가주어죠. 중요하다. To establish a balance예요. 그러니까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 Between 뭐 사이에 validating children's past experiences and focusing on helping them adjust to their new places. New place. 자, 과거의 아이들의 과거 경험을 validate는 이제 유효화하다 이런 뜻이죠, 원래는. 여기서 이제 인정하는 거. 그러니까 옛날에 있던 경험들을 인정해 주는 것과 focusing on helping them adjust to 새로운, 이거 adjust는 적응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adapt to로 바꿀 수 있습니다. Adapt to, adopt 아니고 adapt죠. 예. A. 새로운 장소에 적응하는 것을 돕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 사이에 균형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예전의 기억도 계속 갖고 있으면서도 새로운 장소에 적응할 수 있게 돕는 그러한 밸런스가 필요하다. 여기서 이제 어법상으로는 요것과 요거의 병렬이라는 거, ing, ing 병렬이라는 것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help 뒤에는 여기는 to가 생략되어 있다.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됐죠? 아이들은 그들의 backgrounds, 그 배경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In a way, 어떠어떠한 방식으로 that respect their past as an important part of who they are. Who they are는 그들이 누구인가 이렇게 따로 똑 띄어서 공부하시고 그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들이 누구인가의 중요한 부분으로서 as 그들의 과거를 존중해주는 방식으로 그들의 배경을 공유할 기회를 가질 필요가 있다. 오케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자신의 예전을 얘네들이 이제 이사를 가는 것에 대해서 되게 혼란을 느끼다 보니까 예전에 있었던 자기와 새로운 나에 대한 혼란을 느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문장에서도 과거 경험을 인정하는 거, 잠시만요. 그들의 과거의 경험을 인정하는 것과 그들이 새로운 곳에 적응을 돕는 데 집중하는 것 사이. 그러니까 예전에 너의 예전의 너, 지금의 너, 이 두 가지의 균형을 잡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똑같은 말이에요. 7번도. 자신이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가. 그러니까 내가 새로운 곳으로 가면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혼란을 느끼니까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서 과거를 존중, 그러니까 예전에 집에 있던 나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배경을 야, 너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 너는 어떤 사람이었어? 그 집은 어땠고 이 집은 어때? 이런 식으로 좀 얘기할 기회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렇게 하면 그것은 기여한다. 어법상 중요하죠. Contribute to ing죠. 네, contribute to 여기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ing 반드시 기억하시고 동의어로 devote, 네, 다시 동의어로 devote 그리고 commit 이 정도 알아두시고 기여하다. 공동체 감을 형성하는데 이제 기여하는데 근데 그것은 역시 어법상 중요하죠. 콤마 있고 which가 있으니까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죠. 예, essential for children. 그러니까 여기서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요걸 말하는 거예요. 공동체 의식은 아이들한테 필수적이다. 특히나 those in transition, transition 변화죠. 그러니까 변화 속에 있는 아이들한테, 즉 변화를 겪고 있는 아이들에게 필수적이다가 되는 거죠. 알겠죠? 그러니까 예전에서 지금으로 새로운 이사를 가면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혼란을 겪게 되는데 그걸 너무 옛날 걸 잊어버리게 하고선 새로운 거에만 적응하게 하면 안 되고 예전 것도 가지고 유지하면서 새로운 것도 적응할 수 있게끔 서로 보조를 맞춰주는 것이 아이들한테 중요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공동체 의식도 갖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 근데 좀 쓸데없는 말이라서 좀 이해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laughs> 그죠? 예. 자, 노란색 친 거 위주로 좀 어법상 공부하시고요. 네, 여기까지 2번, 아, 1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